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멕시코에서 살고 있는 발레리입니다. 오늘 여기 그리스에서 하루 하나 더 있고 이제 우리 오늘 배 타러 갈 겁니다. 오늘 이 배에서 우리 여러 섬 만날 수 있을 거라서 너무 신납니다. 그래서 갑시다. 지금 아침 6시 반이라서 빨리 가야 돼요. 여러분, 우리 이제 다행히 도착하고 있어요. 여기 배 타러. 하지만 여기에서 여러분한테 많이 못 찍었지만 여기 조금 위험해 보여서 안 찍고 싶어요. 왜냐하면 핸드폰 이렇게 밖에 있으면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. 어떤 도둑이 와서 이거 갖고 갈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여기 도착하고 있어서 뭐 괜찮습니다. 갑시다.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그 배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이제 여기 배 탔고 이제 여기 앉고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여기에서 밖에서 이거 바다 볼 수 있고 아마도 5분 후에 정도 우리 갈 거고 이제 섬 3개 방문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 타기 전에 우리 약을 하나 먹었거든요. 왜냐면 이런 배에서 원래 이렇게 계속 하면은 더 하고 싶잖아요. 그래서 우리 약을 먹었고 아마도 그런 문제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이따가 다시 먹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왜냐면 하루 동안 그냥 계속 여기 배 있을 겁니다. 이거 보세요. 여기 보여드릴게요. 우리 지금 여기 안에 있습니다. 이거 배 아니고 우리 여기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하지만 저기 밖에서도 자리 있지만 사람이 너무 많아서 뭐 그냥 여기 안에서 앉았습니다. 그리고 우리 어제 이거 스타벅스에서 이거 샌드위치 하나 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거 먹으려고 합니다. 왜냐면 여기 다 너무 비싸요. 저는 이 카페, 이 커피 하나 샀고 이거는 5유로였습니다. 진짜 비싸죠. 여러분, 우리 이제 1시간 후에 첫 번째 섬에 도착하겠습니다. 이거 하이드라라고 하고 제일 멀리 있는 섬이라서 이제 좀 이따가 우리 내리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이제 첫 번째 섬에 곧 도착하겠습니다. 아마도 5분 후에 이제 도착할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밖에서 이렇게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너무 더워서 햇빛이 너무 강하고 와, 저는 이따가 피부 제가 진짜 많이 아플 것 같은데 근데 뭐 여기 이쁘죠. 여러분, 이제 첫 번째 섬에 도착하고 있어요. 이거 우리 배고 이거 첫 번째 섬입니다. 여러분, 여기 하이드라라고 하고 진짜 예뻐 보이죠? 와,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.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여기 진짜 여러 가게 있고 제가 볼 수 있는 대로 여러 사람들이 여기에서 자고 내일 다시 가는 거네요. 왜냐하면 이렇게 이거 보세요. 이거 짐 갖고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수 있고 이거 보세요. 여기 너무 이쁘죠? 와. 여러분, 이 섬에서 진짜 재미있는 거 바로 여기 차 없고 사람들이 이렇게 donkey 사용하는 거잖아요. 어떤 투어 할 수 있지만 저는 이런 동물 위해서 타고 싶지 않아요. 너무 좀 불쌍해서. 이거 보세요. 아이고, 너무 더워서 이렇게 좀 피곤한데. 아이고. 여러분, 여기도 Ruffles 있네요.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와, 근데 이 Ruffles는 다른 맛이 있잖아요. 이거 탄 오레가노 이런 맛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비큐. 와, 대박이네요. 여러분, tortillas도 있네요. 여기 타코스 만들 수 있네요. 사실은 이탈리아에서도 있었는데 우리 그거 하나 샀고 지금까지 아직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이제 다시 이탈리아에 가면은 해야죠. Tortillas, quesadillas, 타코스 이런 거. 여러분, 여기 그리스에서만 있는 여러 개 있지만 멕시코에서도 있는 곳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진짜 이거 신기합니다. 왜냐하면 원래 여기 유럽에서 멕시코에서도 파는 거 별로 없어요. 근데 여기 있네요. 그리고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 그리스가 이탈리아나 스위스보다 훨씬 더 싸요. 여러분, 이런 거 여기 너무 유명한 것 같습니다. 어제도 아텐스에서 진짜 많이 왔거든요. 와, 보세요, 여러분. 여기 고양이 하나 있고 <laughs> 레몬 있어요. 저기 옆에. 근데 진짜 잘 자고 있네요. 저는 이미 예전에 여기 그리스에서 고양이가 많은 거 알고 있었지만 사실 아텐스에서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여기 훨씬 더 많아요. 여기 잠깐 걸어가다가 한 마리, 두 개, 두 마리 이렇게 계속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 귀여운데 여기 제가 아는 대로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고양이한테 밥 주고 물도 주고 이런 고양이 주인 없잖아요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여기 고양이 하나, 둘, 셋 있습니다. 그리고 다 진짜 잘 자고 있네요. 사람들이 이런 거 사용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되게 큰 거 살 거거나 아마도 창호 보러 가면은 이런 거 사용해야죠. 그리고 그 donkey에서 이렇게 넣는 거잖아요. 왜냐하면 차 없죠. 근데 사실 왜 차 없는지 이제 알 수 있죠. 왜냐하면 여기서 어떻게 차 타고 갈 거예요. 진짜 탈 수 없어요. 너무 작고 이런 바닥이 너무 좋지 않아요. 차에는. 진짜 작은 마을인데 그냥 이렇게 걸으면서 다 집 전부 다 보는 거 진짜 재미있습니다. 왜냐하면 집들이 너무 예뻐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사실은 산토리니 같은데 이렇게 계속 가면은 쭉 가면은 이제 배까지 도착할 거예요, 우리. 왜냐하면 이것도 어떤 산에 있는데 이렇게 위로 가면은 진짜 힘들고 <laughs> 여기서 이제 내리는 거 진짜 쉬워요. 우리 이 섬에서 다른 섬까지 가려면 이제 아마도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1시간 반에서 우리한테 뷔페 줄 거예요. 이제 거기서 그 점심 포함입니다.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저는 이미 조금 배고파요, 사실. 저기 이런 식당에서 먹는 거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지금 시간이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아까 말하는 대로 우리 이따가 뷔페 줄 거예요. 그래서 왜 여기서 먹지? 거기서 음식 있는데, 그쵸? 여기 아이스크림 있어요, 여러분. 저는 하나 살 거예요. 너무 더워서. 진짜 지금 아이스크림 먹는 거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저는 아이스크림, 쿠키 아이스크림 샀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, 사실. 이거 3유로였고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아이스크림 훨씬 너무 좋아요. 그쵸? 여러분, 우리 이제 다시 배 탈 거예요, 여러분. 그리고 이걸로 이제 뷔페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들어가면서 이거 주면은 우리 어디에서 뷔페 먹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거 갑시다. 아이고, 아, 여기 계단 있어요, 여러분. 아, thank you. 이제 먹을 수 있네요, 여러분. 아, 다행이네요. 보세요. 여러분, 저는 저기 뒤에 떨어질 뻔했어요. 다행히 안 떨어졌어요. 이제 여기서 줄 하고 있고. 보세요. 사람이 진짜 많아요. 이거 여기 그레이시아 음식이라고 했는데 사실 그레이시아 음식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, 여러분. 여러분, <laughs> 이거 보세요. 이거 여기 뷔페 음식이고 제가 여기에서 빵, 밥, 파스타, 이거 어떤 감자이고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맛있어 보여서 좀 작았고 이것도 있고 이거 그냥 채소고 어떤 소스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후식인데 이건 누겟 같죠? 치킨 누겟. 근데 여러분, 저는 다시 그 아까 제가 말한 약 그거 안 토하도록 그거 그 약 다시 먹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오래됐고 이제 왜 움직이는 거 전부 다 느낄 수 있어서 이따가 또 하고 싶지 않아요. 이거 맛있어 보여서.
이거 보세요, 여러분. 이거 하나 먹을게요. 다시. 근데 여러분, 음식 포함인데 음료수가 포함 아니에요. <laughs> 제가 이거 사려면 1유로 내야 됐습니다. 근데 이거 너무 재미있는 건데 여기 유럽에서 이런 것이 있습니다. 봐서 보세요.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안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멕시코에서 <laughs> 이거 없고 여기 유럽에서 항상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진짜 강해서 할 수 없어요. 이거 먹어봅시다. 먼저 채소, 이 채소. 괜찮네, 여러분. 맛있네. 밥은 그저 그래요. 이거 어떤 감자? 맛이 좀 이상하지만 좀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파스타. 파스타 맛있네요. 파스타 맛있고 토마토 파스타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빵. 이거 맛있어요, 여러분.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포함이라서 진짜 좋아요. 이거 먹으면은 이제 하루 동안 하나도 안 먹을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좀 이따가 다 먹을 건데 지금 여러분한테 이거 보여주고 싶어서 이거 뭔지 말해드리고 싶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맛이 좀 이상해요, 여러분. 이거 어떤 오렌지 쿠키 맛이랑 조금 똑같지만 술 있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왜냐면 또 이상한 맛이 그렇게 있어서 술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이거 술인 것 같아요. 확실히. 이제 떠나고 있어요, 여러분. 바이바이, 이쁜 섬. 이제 여기 두 번째 섬에 도착했어요. 이 두 번째 섬 이름이 바로 포로스이고 여기 별로 아무것도 없다고 해서 우리 그냥 여기 30분 동안 있을 겁니다. 30분 후에 이제 다른 섬에 가서 이거 제일 큰 섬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여기 잠깐 있다가 그냥 걸어가고 있을 거예요. 이거 보세요. 여기도 다른 섬처럼 그냥 여러 가게도 있고 이렇게 바다 볼 수 있고 보여드릴게요. 이거 봐. 이거 보세요. 바다 진짜 이뻐요. 그쵸? 여러분, 우리 저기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냥 빨리 배 타러 갈 겁니다. 왜냐하면 이거 안 타면은 이제 나중에 움직이는 거 진짜 어려울 것 같습니다.
그냥 어떤 이거 보세요. 이거 우리 아빠한테 사줬는데 쿠키, 여기 그리스 쿠키입니다. 그래서 우리 아빠 그거 이렇게 컬렉션 하고 있어서 이거 샀어요. 그리고 이제 배 탈 거죠. 이제 다음 섬에서 제가 어떤 투어 하나 샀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거 할 거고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 다시 배에 탔습니다. 여기 저는 여기 있고 이거 보세요. 이제 다음으로 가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저는 어떤 투어에 갈 거라서 이제 여기 버스 탔습니다. 그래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이 투어. 이 투어는 여기 되게 유명한 유적지에 가려면 투어입니다. 에지나이라는 섬에서. 그래서 여기는 아크로폴리스랑 조금 똑같다고 해서 이제 여기 투어 같은 거 하고 있어서 역사도 많이 말해주고 이렇게 전부 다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갑시다.
A very rich island. For the first silver coin at the 7th century BC.
여러분, 이제 첫 번째로 우리 여기 temple에 왔는데 여기 temple까지 들어가고 싶으면 이제 다른 거 내야 되지만 이거 사실은 아크로폴리스랑 너무 똑같아 보여서 이거 보세요. 그냥 제가 들어가고 여기 어떤 가게가 있다고 해서 이제 이 가게에서 여기 이 섬에서 제일 유명한 음식 팔고 있다고 해서 이거 후식 같은 거 있고 이거 피스타치오로 다 만드는 거라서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. 그래서 그거 먹으러 갑시다. 근데 먼저 여러분한테 이거 보세요. 바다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. 너무 예뻐 보여서. 이거 보세요. 와, 진짜 파란색이죠? 진짜 이뻐요. 와. 여기 다 몬테레이랑 너무 똑같아 보이지만 저기 진짜 이뻐요. 그리고 이제 여기 계속 가면은 여기 이거 있어요. 이거 진짜 아크로폴리스랑 아텐스에서 아크로폴리스랑 너무 똑같아요. 여기도 고양이 있네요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, 이 여자 여기에서 말하는 거 바로 여기 이 temple은 어떤 신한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신의 이름은 아테네아였습니다. 그래서 그 신이 너무 예뻐서 다른 사람들이 그 신한테 사랑에 진짜 많이 빠졌다고 해서 이런 temple 했다고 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여기서 그거 피스타치오 살 수 있다고 해서 이제 그거 한번 먹어봅시다.
이거 보세요, 여러분. 여기 이 섬에서 피스타치오 제일 유명한 거라서 이거 우리 부모님 그리고 동생 그리고 남편분이 전부 다 이 피스타치오 술 먹어볼 수 있도록 샀습니다. 이거 다행히 비행기 위에 갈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. 그쵸? 이제 여기 이거 monasterio라고 하는 거고 여기서 그리스에서 사람들이 가톨릭 아니고 크리스찬입니다. Christian Orthodox 그런 거라고 했어요. 아까 투어에서. 그리고 이거 여기 그리스에서 제일 큰 거라서 너무 멋있어 보이죠? 진짜 이뻐요, 제 생각에는. 여기 너무 예뻐요, 여러분. 너무 예뻐 보여요. 근데 진짜 더워요. <laughs> 이거 여기 그리스에서 제일 큰 거라서 조금 신기하네요. 그쵸? 이거 보세요. 여기도 진짜 이뻐요. 와.
The main product of the island.
Cercana de la recepción recuerdos a su crucero.
여러분, 우리 이제 다시 아텐스로 가고 있어요.
Les recordamos también que la tienda en la primera planta está abierta para sus últimas compras.
이제 1시간 반 걸릴 거예요, 아텐스까지. 여러분, 저는 이미 너무 배고프고 이따가 그냥 호텔에 도착하면은 빨리 샤워해서 그냥 쉬고 싶어서 이제 이거 시켰습니다. 이거 햄앤치즈 샌드위치고 나초스 있습니다.
여러분, 우리 이제 그냥 여기 호텔에 왔고 이제 일찍 잘 겁니다. 그래서 이 영상 여기까지 할 거라서 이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구독해 주세요. 그러면 다음에 봐요.